아기 태동이 없다는 것은 어떤 기준인가요?
아, 예.
자, 자, 아기 태동이라는 것은 임신 마지막 달은 아기가 사실은 거의 계속 움직여요. 그런데 어, 좀 이상한 느낌 들 때는 엄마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가만히 누워 있습니다. 가만히 누워 있어서 예를 들어 물을 한 잔 먹고 아니면 뭐, 뭐 어떤 사람은 주스를 먹으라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가만히 누워서 이렇게 엄마 배에 집중해 봅니다.
음.
그래서 삼십 분 동안 가만히 누워 있어 봐요. 어, 아기가 안 논다는 생각 들 때에 소파든지 편안한 데서 가만히 누워 있어 봐요. 그래서 온 정신을 엄마의 배에 집중해 봅니다. 그래서 이 아기가 꼬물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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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부분 다 그래요. 아, 그럼 상관없습니다. 제가 말해서 말했던 것은 아기가 안 논다는 것은 삼십 분 동안 엄마 집중해봐도 아기 노는 것이 영 없다, 희발이 없다, 영 없다. 이럴 때는 이제 오셔야 되죠.
아, 움직임이 없을 때.
그렇죠. 삼십 분 동안 엄마 눈 감고 엄마의 모든 신경을 배에 집중합니다. 그때 그래도 아기가 잘 안 온다는 느낌 들 때는 병원 오셔야 돼요.
음, 알겠습니다.